칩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하는 모세의 시편에서 말씀하시는, 말씀하는 그 나이를 훌쩍 뛰어넘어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에 미치지 못하는 나이에 생을 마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사는 그 잠깐의 세월 동안 유한한 인생을 사는 우리들이 그 연수 동안, 그 짧은 연수 동안 사는 우리들이 뭐 그리 대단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사는 동안에 우리 자신도 모르게 철저히 이 나이에 붙들려 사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인생이 살아도 백 년을 살지 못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지구상에 수십, 수백, 수천억의 사람들이 그렇게 정해진 연수 동안만 여기에 머물며 사는데 전부 각자가 잘났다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 있는 거죠. 이런, 이런 생각하며 살았던 저에게도 언제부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무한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지 대부분 이 백 세 미만의 이 땅에 비슷한 연수를 사는 인생들이 중요한 것은 하나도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앙의 철이 든 것일까? 내가 중요하지 않다고 주님이 중요하다고 하는 생각, 그런 시각이 저 안에 생겨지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불쑥불쑥 어, 튀어나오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그래도 주님이 중요하다는 시각이 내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것 아닙니까? 자, 오늘 어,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었는데 제가 어제도 그랬죠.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는데 그 편지 속에서 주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 어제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자신은 처음이며 처음이며 우리는 우리의 신앙 밑바닥에 주님이 처음이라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주님은 우리 삶의 처음이고 마지막이 되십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 주님이 자신을 소개할 때에 우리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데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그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계시록 일 장 팔 절에서도 그렇고 이십일 장 육 절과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도 여전히 똑같이 그런 말씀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시작도 주님이고 우리의 끝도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바둑을 둘 때에 급수가 낮은 사람은 급수, 돌을 몇 개를 더 깔고 이렇게 상수가 너 몇 개 깔아라 그럽니다. 그리고 몇 개를 깔고 이렇게 두게 됩니다. 장기도 마찬가지죠. 장기는 장기를 더 잘 두는 사람이 기물 하나 내지 두 개, 몇 개를 떼줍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경기를 하죠. 그런데 대부분은요, 상수가 이기기 때문에 상수에게는요, 왜 이길까요? 수가 많기 때문에 이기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인간이 생각 못하는 지혜가 있습니다. 정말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오직 한 가지 수만, 한 가지 방법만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죄의 문제를, 우리 인생의 구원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상수가 기물을 하나 떼주듯 하나님은 선뜻 독생자를 내어주셨습니다. 상수는 사랑으로 떼준 것은 아니지만은 떼주어도 나는 이길 수 있다는 그 생각으로 떼주었지만은 하나님은요, 져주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십자가에 내어주신 겁니다. 더 사랑하는 자가 지는 것이라고 솔로몬의 재판에서 여인들이 서로 저 산 아이는 내 아이고 죽은 아이가 저 여자 아이입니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때에 정말 우리는 그 재판의 결과를 알지 않습니까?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산 아이의 엄마가 아이를 포기하지 않습니까? 칼로 나누어서 똑같이 나눠서 반반씩 주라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이 아이를 저, 저분에게 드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친히 우리에게 산 아이의 부모와 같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다른 여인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참혹한 십자가에 극악무도한 죄인이 달리는 자리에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계시록 이 장 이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자신을 소개하는 첫머리에 둘째 단어, 어, 이 마지막이요, 이 단어에 저는 저절로 머리가 끄덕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주님만이 예수 신앙을 가진 우리들의 처음이며 마지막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중에 나오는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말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 <laughs> 그런 책이 있는데 저자는 책 속에서요, 각각 다른 성격의 교인들이, 어, 교인들을 강아지와 고양이로 비유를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쩌면 그만큼 반려동물이 우리 생활, 어떤 국민들의 삶에 깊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도 비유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전에야 집집마다 사람들로 북적북적 되었지만은요, 지금은 하나 아니면 둘입니다. 한 사람 아니면 두 사람. 우리 조 목사님 댁에는 세 분이 계시는데 대부분 한 사람 아니면 두 사람입니다. 자, 저자가 교인을 강아지와 고양이로 비유를 든 것은 그렇다고 강아지다, 개다, 고양이다 이건 아닙니다. 비유를 든 겁니다. 어디까지? 이것은요, 어떻게 왜 이런 비유를 들었느냐? 교회에 나오지만 말도 별로 없고 봉사도 하지 않는 신앙인과 교회에 깊이 들어와서 말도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는 신앙인들이 있다는 것을 바로 고양이와 이렇게 강아지로 비유를 한 거죠. 저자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고양이가 되자는 것입니까? 강아지가 되자는 것입니까? 물론 저자는 강아지와 같은 성, 어, 성도가 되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좀 더 열심히 신앙생활 잘 해보자는 그런, 어, 의도인 것 같은데요. 그러나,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원치 않았지만은 등 떠밀려 우리 집에도 강아지를 키우게 된 것이 근 칠 년이 됐는데요. 예전에, 지금은 물론 고양이를 키우지 않지만은 예전에 할머니 댁에 있을 때 고양이를 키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양이와 강아지는 성향이 완전 다른 거예요. 강아지는 주인이 오는 발자국 소리에 벌써 꼬리를 흔들기 시작하며 팔짝팔짝 뛰고 흥분하고, 그렇게 사람이 들어오면 찰싹 따라 붙는데요. 고양이는 달랐습니다. 고양이는 이놈은 지가 상전이에요. 주인이 와도 거리를 두고 도도하게 두리번거리기만 합니다. 간혹 고양이에 따라서는 야옹야옹 하면서 비비기도 하는 고양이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고양이는 도도하고 까칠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양이를 이쁘다가도 만져주다가도 마지막에는 내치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 날카로운 발톱으로 손을 막 긁어버리기 때문에 상처를 내고 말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양이와는 깊은 인연이 안 되었지만은 은근히요, 고양이를 키우는 마니아들도 있는 겁니다. 강아지에게서 못 느끼는 또 다른 매력이 고양이에게 있기 때문이죠.
말도 없고 봉사도 잘 안 한다고 도도해 보이기도 한 고양이와 같은 교인이라 할지라도 알고 보면 또 다른 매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자기와 다른 성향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할 뿐이지요. 사람들은 내 눈에는 도도해 보이는 사람이라 그거 보일지라도 다른 사람 눈에게는 예쁘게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 그 도도해 보이는, 내 눈에 도도해 보이는 그 사람하고 결혼해서 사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문제는요, 도도하게 보이는 내 시각에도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 안에 그런 선입견이 작용이 되면 그런 것입니다. 저는요, 종종 봉사하러 온 우리 교인들이 남의 이야기를 무심코, 물론 악의 없이 하는 것을 듣게 되는데, 그럴 때는 제가 이렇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좋은 것을 듣게 해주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드리고 커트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비판의 소리를 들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죠. 여러분, 교회는 사랑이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외로, 생각하는 것 외로 은근히 선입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곳이, 그런 모습이 많은 데가 교회의 모습, 또 다른 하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물론 말도 마찬가지죠. 사람 사는 어느 곳에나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비난하는 경우, 남의 말 하는 경우가 허다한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그것 또한 성장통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안에 인내력은 가지고 선입견은 버려야 한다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성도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과정이라 생각해야 상대도 상처받지 않고 나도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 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이런 지금은 이런 어려움이 있어도 마지막에는 주님이 있다. 마지막에 주님이 있다고 생각하면 왠지 힘이 불끈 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달려가는 인생의 결승점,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그 끝자락에, 결승 테이프를 끊는 그 끝자리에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반겨 맞을 준비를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살면서 고양이같이 까칠하고 도도하고 그러면서도 고상한 어느 그런 사람이 어느 날 강아지처럼 친밀감이 느껴지는 그런 경우도 있고, 강아지처럼 친밀하고 반갑다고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다가도 금세 까칠한 고양이로 바뀌어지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고양이가 되는 것도 강아지가 되는 것도 뭐 나름입니까? 내 하기 나름입니다. 우리의 선입견으로 고양이를 만들고 강아지를 만들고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비난하기보다 우리의 선입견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을 폄하하는 일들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개성을 가진 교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독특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은요, 분명히 개성이 강한 사람이 배척되더라도 교회는 개성이 강해도 인정이 되어지는 곳이 교회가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나와는 좀 다른 특이한 부분이 있어도 그것마저도 인정해 줄 줄 아는 곳이 바로 교회이고 성도이고 목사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주님이 처음이다, 주님이 마지막이다, 이런 것을 인정하며 사는 신앙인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글을 적으면서 보니 부끄럽습니다. 그것마저도 인정할 수 없는 옹졸함이 저 안에 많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아직 말입니다. 아직도 주님이 처음이 되지 못하고 마지막이 되지 못한 채 목회한다고 이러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 우리는 옹졸함을 넘어 아량 깊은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선입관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을 이 폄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각은요, 주님이 보는 시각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세상 사람들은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을 전부 돌로 던지려고 생각만 했지만은 주님은 죄 없는 자가 던져보라고, 죄 없는 자가 어디 한번 던져보라고. 물론 성경 구절은 그렇게 나오지 있지 않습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했지. 우리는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볼 때에 너들 중에 죄 없는 자가 어디 한번 쳐보라고. 아무도 돌을 던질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저분도 사랑하셔서 택한 백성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런 시각에 붙들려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각은 주님이 처음이다. 주님이 마지막이다. 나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 이 세상에 나와 똑같은 이런 인생이 수십, 수백, 수천억이 살다가 죽었고 또 태어나고 그랬는데 그 가정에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분이 중요하지, 우리 이 백 년도 못 사는 우리 한 사람이 뭐가 대단합니까? 주님이 대단하고 주님이 중요하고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영광을 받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분이 이 땅에 살게 하시는 동안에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몸부림치는 한 인생으로 잠시 머물다가 그분 앞에 가면 되는 것 아닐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과 반할 때가 많습니다. 잠시 머무는 이 세상에서 나와 같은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 우리 뭐가 대단하다고 지금껏 살면서 아직도 나 중심의 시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주님이 처음이고 주님이 마지막이어야 하는데, 주님이 제일이고 주님이 시작이고 주님이 끝이어야 하는데 모든 세상이 나를 위해서 존재해 주어야 하는 것처럼 교회도 나를 위해서 존재해 줘야 되고 마을도 나를 위해서 존재해 줘야 되는 것처럼 우리 시각이 편협되고 옹졸한 그런 시각에 붙들려 지금까지 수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역시 이 말, 이, 이 말 앞에 정말 자유롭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이 편협되고 옹졸한 시각, 선입견을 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교회가 품어야 될 생각, 교인이 가져야 될 생각, 교인이 붙잡고 우리 교회가 붙잡고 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 좀 다른 사람하고 특이한 부분이 있어도 그것마저도 인정해 줄 수 있는 넓은 아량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저도 인간인지라 때로는 그걸 넘어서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넘어서라 그러면 넘어서게 해 주옵소서. 말씀이 품으라고 하면 품을 수 있게 해 주옵소서. 분명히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하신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마음을 품을 수 있는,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녔노라고, 주님의 그 흔적이 우리 안에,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 그 흔적이 조금이라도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아니, 신앙생활하면서 그 흔적이 조금씩 조금씩 더 쌓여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손해볼 일이 있어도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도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그렇게 선한 일을 하셨어도, 그렇게 사람들을 치유하고 고치고 살리셨어도 주님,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손가락질을 당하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무서워서 세상을 피해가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고양이 같은 그런 신자가 될 수 있고 강아지 같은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은 언제나 어떻게 변화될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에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된 것이 사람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연약한 갈대와 같은 우리 마음을 붙드셔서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학자의 혀가 되게 해 주옵소서. 말로 곤핍한 자를 위로하고 세워줄 수 있는 우리 입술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해주는 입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전에, 이전에 우리가 은혜 받지 못했을 때의 입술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변화된 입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각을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 선입관을 버리게 해 주옵소서. 우리 옹졸함을 버리게 해 주옵소서. 오직 인내를 가지고 예수께서 가셨던 그 길을 우리 묵묵히 걸어가는 이 땅의 한 사람이, 한 성도가 되어지게 해 주옵소서. 녹아지는 성도, 정말 죽어지는 성도. 그래서 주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까지 볼 수 있는 목전의 은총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연로하신 성도님들 오늘도 출입 지켜주시기를 원하옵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시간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매 인생에 남은 시간 무엇을 해야 하나님 기쁘시게 할까 고민할 줄 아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시각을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 생각을 바꾸어 주옵소서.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아직 이 시각이 버려지지 않고 이 못된 그 선입견이 남아있고 옹졸함이 남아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 앞에 서는 사람이 아직도 아직도 이 부족이 많고 이 허물이 많고 이 연약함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의 시각이 나의 시각이 되어지게 해 주옵소서. 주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사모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아직 위의 것이 위의 것만이 보이지 않고 땅의 것이, 세상 것이, 세상 영화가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내 시각을 바꾸어 주옵소서. 내 선입견을 바꾸어 주옵소서. 내 옹졸함을 버리게 해 주옵소서. 내 부정한 입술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